자, 대상 한번 보시고요. 이 팀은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뛰어난 실력으로 홍류대에서 주최한 2020년 홍루이젠 대학생 광고 공모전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. 홍루이젠 대표이사 성함.
감사했습니다. 색다른 경험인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간식? 학교에서 반장들이 많이 돌리는 <laughs> 편한 샌드위치였어요.
맞아요.
제가 인스타에서 스토리에서 그게 하고 있더라고요, 광고를. 괜찮겠다, 재밌겠다 싶어서 참여하게 됐어요.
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
좋은 수상하게 되어 행복합니다.
SNS에서 약간 대란 일었을 때 처음 알게 돼서
되게 부드럽고 트렌디한 샌드위치다.
맞아요. 컴퓨터를 사는데 돈을 좀 보태서 미래를 위해서 모으던가 뭐 좋은 물건을 사던가 하겠습니다.
했다는 거는 굉장히 좋고요. 열심히 준비를 하긴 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어서 다행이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트렌디하고 여자들이 좀 좋아할 것 같은 샌드위치. 포장도 깔끔하고 매장 디자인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잘 살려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
그 무인 매장에 대해서 딱 보자마자 좀 참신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에 대해서 아직 사람들이 많이 모르니까 이거를 홍보를 하면 괜찮겠다. 그래서 같이 아이디어를 구상해서 갔던 것 같아요. 무인 매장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 많기는 한데 식음료 프랜차이즈에서는 선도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좀 더 투자도 많이 하고 그걸 이제 범위를 넓혀서 성공적으로 무인 매장을 운영하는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너무 좋아요. 그리고 예상치 못했는데 이렇게 큰 상을 받아가지고 공모전 사이트 계속 이렇게 찾아보다가 홍루이젠 눈에 띄어가지고 바로 작업하고 그 홍이라는 그 글자가 되게 귀엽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에다 화물 쌓아가지고 하면 되게 귀엽겠다. 거기 다닐 때 빨간 내복 사주고 나머지는 제가 이제 학비로 이제 좀 이제 저축을 이제 하면서 생활비.